반갑습니다. 예수입니다. 오늘부터는 평도공의 자녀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평도공 최유경은 문열공개 전주 최씨의 실제적인 비조로서 아들 육형제의 후손이 판윤공파, 양도공파, 지평공파, 경절공파, 첨추공파, 간무공파 이렇게 6개 파를 이루어서 이렇게 6개 파를 이루고 있고, 또 그 평도공이 조선 개국 원종공신으로서 그 양도공이나 경절공의 딸, 손녀, 증손녀 이런 분들이 전부 조선 왕실하고 혼인을 하면서 조선의 귀족 가문으로 전해왔고, 또 이제 그 조선 후기에 이르면은 지청공 최명길, 그리고 지청공의 손자 맹곡공 최석정 이런 저명인사들을 배출하고 하면서 조선의 귀족 가문으로 이렇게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녀들까지만 살펴보기로 하는데, 그 6분을 다 살펴봐야겠으나 기록이 아주 왕성한 분도 있고 기록이 별로 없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둘째 아들 양도공 최사이, 그리고 그 넷째 아들 경절공 최사강, 이 두 분은 또 따로 할 얘기가 많으니까 별도로 다루기로 하고, 나머지 네 분을 묶어서 먼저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평도공 최유경의 졸기를 다룰 때 태종실록에 평도공 최유경의 졸기가 실려 있는데, 그 졸기에서 막내 아들 간무공 최사흥이 누락되어 있다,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평도공 최유경은 향년 71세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당시에 그 세 번째 부인이신 고성 이씨는 나이가 한 50에서 55 그 사이쯤 나이 어딘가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평도공이 돌아가시고 그 평도공의 졸기가 태종실록에 수록되어 있는데, 태종실록에 수록된 졸기에는 아들 5명 이름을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5이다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막내 아들 최사흥은 어찌 된 건가? 아버지가 71살에 돌아가셨고 그 당시에 어머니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거기에 빠졌다면은 감무공 최사흥은 평도공 자식이 아닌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제가 그 네 분 자녀들을 다루면서 그 중에 얼추 대부분을 감무공 최사흥에 대한 검증을 하는 것으로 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지무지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여기서 하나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역사는 사실 기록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그걸 근거로 하고 있죠. 하지만 역사는 기록이 아니고 해석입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그 기록을 해석하는 방법에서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 걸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비석이 금석문이죠. 그런데 노천에 서 있는 비석은 500년이 되기 전에 글자를 읽어볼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한 300년만 돼도 글자가 안 읽어집니다. 여기 삼전도에 가면은 대청황제의 공덕비라고 그 남한산성에서 항복하고 나서 그 내용을 적어 놓은 비석이 있습니다. 그 비석을 가서 보면은 저 위에 용두가 가린 부분 일부를 제외하면 글자를 읽을 수 없습니다. 그 400년이 안 된 비석이죠. 이렇게 그 500년이 넘는 비석은 읽을 수가 없습니다. 대개 500년 넘는 비석 중에서 읽을 수 있는 거는 땅속에 묻혀 있었던 거죠. 다시 말하면은 비석은, 노천에 서 있는 비석은 500년이 넘으면 판독이 뭐 어렵다. 이게 보편적인 이 얘기죠. 하지만은 수천 년 전에 선사시대 사람들이 돌에 새겨놓은 울산에 있는 반구대 암각화, 그 반구대 암각화는 지금도 그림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편적인 것과 그중 어느 한 특수한 것을 일반화시켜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석에 있어서 보편적으로 500년 넘은 비석은 다 글자를 못 읽으니까 500년 넘는 비석에 적힌 글자는 다 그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죠. 평도공의 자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평도공 최유경은 조선 개국 원종공신입니다. 그래가지고 조선 왕실하고 겹사돈을 계속 맺으면서 귀족 가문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조선 전기부터 후기까지 귀족 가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손의 최철견, 최명길, 최석정 이런 저명인사들이 있었습니다. 최철견은 임진왜란 직전뿐이고, 최명길은 임진왜란 직후뿐이고, 최석정은 최명길의 손자죠. 가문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둘째 아들 양도공 최사의의 딸이 세종대왕하고 혼인을 해서 귀인 최씨가 됐죠. 그러니까 후궁이죠. 경절공 최사강의 딸이 또 세종의 아들하고 혼인하고, 또 최사강의 손녀가 또 세종의 아들하고 혼인하고, 그 다음 증손녀, 현손녀 이렇게 겹사돈을 계속 맺으면서 왕실과 아주 가까운 귀족 가문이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양도공파의 최철견, 이분이 그 의정부에 가면은 이분의 그 후손들이 많이 살고 있죠. 몽공, 지금 그 의정부 그 이분의 묘소 주변을 이 그 아파트 단지로 개발되면서 엄청나게 <laughs> 돈을 많이 받아 가지고 지금 가면은 그 몽은 빌딩이라고 빌딩을 세워놓고 하고 있죠. 몽공 최철경, 몽공 최철견, 그리고 지청공 최명길, 이분은 뭐 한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죠. 남한산성 그 영화의 주인공으로도 등장하고 하는 지청공 최명길, 그리고 이분의 손자 명곡공 최석정. 명곡공은 근래에 이분이 저술하신 책 구수략이 그 세상에 알려지면서 굉장히 그 명성을 타고 있어요. 이 구수략을 보면은 그 마방진을 세계에서 가장 그 높은 구차 마방진을 푼 조선시대 이때 그런 수학자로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태종실록 13년 1413년 6월 24일자에 평도공 졸기가 이렇게 적혀있는데, 졸기 마지막에 아들은 다섯이니 최사위, 최사희, 최사규, 최사강, 최사용이다. 아들이 여섯이 아니고 다섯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최사흥이 빠졌어요. 누락됐어요. 근데 이때 평도공이 71세로 돌아가셨거든요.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감무공 최사흥 막내 아들은 졸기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안 적혀 있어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감무공 최사흥이 과연 평도공 최유경의 아들인가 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감무공 최사흥은 이 당시에 아버지가 향년 71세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이 태종실록에 수록되어 있는 최유경의 졸기에 누락됐어요. 이 태종실록은 태종이 이제 죽고 세종 때 만들어졌기 때문에 얼추 뭐 금석문에 진배 없는 그런 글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71살이라면은 당연히 아들은 성인이죠. 조선시대로 놓고 보면 나이가 71살이면은 손자, 증손자까지 봐야 되는 나이죠. 71세면은. 지금 세상에서도 뭐 지금 결혼을 아주 늦게 하고 하지만 해도 72세 되는 사람이면 다 손자 봤죠. 그죠? 71세 아들 낳는 사람은 지금도 없죠. 그런데도 졸기에 누락됐다는 것은 아주 특이한 케이스고, 문열공개 전수최씨 입장에서 볼 때는 무지무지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평도공 묘지명이 이제 변계랑이 지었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이 묘지명은 위서예요. 가짜예요. 그런데 제가 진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평도공의 묘지명, 진짜 백이 묘지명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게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이 조선국 참찬 의정부사 시호 평도공 묘지명 그랬어요. 평도공은 무릇 세 번 장가를 들었는데 첫 번째 부인은 일선군부인 김씨다. 아들 최사위를 낳았는데 한성판윤이 되었다. 정이품이죠, 한성판윤은. 그래서 지금 우리가 판윤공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번째 부인은 상락군부인 김씨로 아들 최사위를 낳았는데 판돈영 부사가 되었다. 판돈영 부사는 종일품이죠. 여기서 상락군부인하는 군, 이거는 벼슬이 아니에요. 그냥 상락김씨다 이 말인데, 상락이라는 본관이 도호부가 아니고 군이라는 뜻이죠. 딸은 경력 이자와 혼인하였다.
세 번째 부인은 고성 현부인 이씨다. 이거는 이제 고성 이씨인데 그 고성이 군이 아니고 현이라는 얘기죠. 아들 최사규는 지평이고, 지평은 정오품이죠. 둘째 최사강은 시직이고, 셋째 최사용은 첨정이다. 시직은 정팔품이고 첨정은 종사품이에요. 여기서 최사강의 벼슬이 동생 최사용보다 훨씬 낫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나머지는 다음 번에 올리겠습니다.